냥냥도사 잠만 자지 말고 일어나서 시국 충고나 예언 좀 한 말씀 하시지요. 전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. 어서 일어나시오.
내란외환 폭동세력 단죄가 최우선 급한 사항인데 방치하고 선거에만 몰입하니 걱정이라옹 종야옹야옹. 토착왜구 약 팔백만 천만 명대가 아직도 사회 곳곳에서 제이반란에 암약 중이라 야옹. 문제는 친일금팔 판세들이 저 사악한 일제전범 소속 수괴를 풀어놓고 자유롭게 석방하니 더 큰 문제라옹. 나라를 망국지세로 몰고 가는 저 사악한 무리들 처결 없이는 대한민국 미래는 없다옹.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지금 시국이 평온하다고 판단하는 가짜민주계 선동세력과 국민의식이 더 안타깝다옹. 이 저들은 별짓을 다하는 세력이라옹. 그냐아옹. 대국민 사기꾼 수박대왕 뱀죄인을 조심하시옹.